네, 안녕하세요. 라임에듀입니다. 아, 오늘은 그 신문 기사에서 난 것들을 채취해서 한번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동아일보에서 난 기사고요. 네, 제, 제목은 코로나 시대 아이들 교육은 누가 버렸나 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임유선, 이, 임우선 기자님의 내용인데, 지금 이제 그 초등학교 이 학년 자녀들이 이제 그 국어 맞춤법이나 이런 부분들이 현격하게 지금 이제 상당히 지금 그 어려움이 많다. 예, 심각성이 이제 보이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거에 대한 기사가 있는데요. 예, 누나라는 부분을 이제 내려오는 누나라고 쓰고, 놀았다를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쓰고, 예, 이제 여의 계산이라는 부분을 이제 아이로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지금 이제 맞벌이 하시는 어머님들이 이제 일을 그만둬야 되나, 아니면 또 아이를 위해서 이제 과외를 따로 또 해야 되나, 예, 별 생각이 다 든다라는 그 내용들을 이제 기사를 해서 이제 썼습니다. 어, 내용을 잠깐 발췌해서 보면은, 예, 새 학기에 들어 이제 등교 일수와 실시간의 수, 예, 수업들이, 예, 늘어나긴 했다. 근데 하지만, 예, 그뿐이라는 거죠. 그 한 해 배웠, 어, 배워야 할 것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아이들을, 예, 파악하기 위한, 예, 진단과 대책은, 예, 사실상 전무하다. 특히 수학처럼 위계가 있는 학문은, 아, 앞을 모르면 뒤를 배울 수 없는데도 그렇다. 예, 지금 이제 수학적인 지금 연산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비대면 원격 수업을 해서 이제 상당히 이제, 예, 그 부분들을 이제 이해하는데 상당히 많이 부족함이 있고, 덧셈 뺄셈이 이제 잘, 예, 두 자리 수까지는 이제 연산이 돼야 되는데 불구하고 이제 초이 때 나오는 세 자리 숫자 연산, 곱셈 이런 부분들도 이제 지금 저학년들은 상당히 어려움이 많다는 것이 되어 있습니다. 며칠 전 줌으로 열린 학부모의 총회에서 선생, 선생님도 막상 이 주 수업을 해보니 너무 심각해서 고민이라고 하시더라. 예, 전국 교실마다 이렇게 새 학년의 수업을 따라갈 수 없는 아이들이 존재하는데 왜 교육부, 교육청, 학교 교사 어느 누구도 책임있게 나서질 않을까? 교육부는 언제나 초중고 교육은 교육청 소관이라고 말하는 입장이다. 한 번쯤 정책 리더십을, 에, 발휘할 법도 하-, 하건만 교육계의 수장은 어디로 갔는지 존재감이 느껴지지 않는다. 예, 지금 이제 책도 한 번 더 계속 읽어보죠. 책 리더십을 발휘한 법도 하-, 하건만, 예, 교육청은 현장에서의 원치 않는 협력교사를 몇몇 보내고, 예, 생색을 내거나, 아, 학교, 학교 자, 자치를 외친다.
학교는 현장의 코로나 십구에 대응만 벅찬데 무슨 소리냐라고 답답해한다. 많은 맞벌이 가정과 취약계층의 학생들은 학교 수업 전후로 돌봄 교실을 이용합니다. 에, 이때를 활용해 교사들이 돌아가면서 보충 수업을 해주면 좋겠다는 학부모도 있었지만 돌봄은 돌봄 교사가 할 일, 교직사회가 선긋기는 철벽처럼 공허하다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덕분에 아이들은 홀로 색칠 공부를 끄적이거나 이제 색종일만을 접는다. 교육계의 어른 중 누구 하나가 내 자식처럼 붙잡고 챙기려는 이, 어, 챙기려는 이 없는 개탄스러운 현실이 속으로 안쓰럽고, 어, 아이들, 아이들, 아이들의 그 배움의 터전인 밖으로 덩, 어, 덩그러니 남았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코로나의 교육 구멍은 방치한 후유증은 해가 갈수록 커질 것이다. 수년 후 아예 학업을 따라가지 못하거나 학생, 학교 생활을 놔버리는 아이들이 생길 수도 있다. 그때 가서 아이들을 탓하지 말라. 아이들은 학교를 버린 게 아니다. 공교육이 아이들을 버린 것이다. 아, 뭐, 이, 이 기자님 또한 이제 어머님이신 것 같고, 이제 뭐 제대로 지금 현재 상황을 이제 낱낱이 말씀드려주신 것 같은데요. 예, 저희로서는 이제 학교 이제 보안 학습을 이제 하는 이제 학원의 입장에 있어서 이런 일이 없도록 이 학교가 이제 제대로 이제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 보안적인 부분을 제대로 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